안녕하십니까. 진짜 별과 함께하는 점성술 크로노사이트 주간 운세 예보 이천이십사 년 어, 십일월 하순 십일월 십오일부터 십육일부터 삼십일까지입니다. 십일월 하순에서 중요한 구조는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그냥 이십육일에 수성 역행 정지가 있다는 거. 나머지는 뭐 그렇게 뭐 메이저한 transit은 아닙니다. 물론 이제 십일월 이십일에 명왕성이 보병궁에 삼 차 재진입하는 그런 일이 있지만, 요거는 세계사적으로, 어, 집단적으로 국가 레벨에서 의미가 있는 것이지 개인 레벨에서 크게 어, 유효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음, 염두에 두셔야 되는 거는 이십육일에 수성 역행 정지가 벌어진다라는 것 정도입니다. 자, 어쨌든 첫 구조는 십육일에 들어오는 어, 금성이 남곡점이랑 이제 Southern Bending이라고 그러죠. Southern Bending이랑 합하는. 자, 어쨌든 Southern Bending, Northern Bending이랑 어떤 행성이 합한다면 그 행성은 반드시 어, 교점축이랑 정확하게 T-cross 사각을 맺는다는 의미죠. 왜냐하면 남교점에서 북교점으로 가는 곳에 딱 중앙에 어, 남곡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말, 그, 어쨌든 마찬가지로 북교점에서 남교점으로 가는 딱 중앙에는 북곡점이 있죠. 자, 그래서 이번에는 금성이 남곡점을 만납니다. 십사일부터 십팔일까지 작동하는 구조고요. 어, 예, 좀 미묘하죠. 아, 이게 좀 아니라는 걸 알면서도 욕심이 많이 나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주로 인간관계 중심인데, 음, 이걸 부적절하다고 하기엔 약간 좀 불륜 같잖아. 그럼 완전 불륜까지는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친해지면 <laughs> 안 될 것 같은, 근데 너무나 가까워지고 싶은 그런 사람들이 뭐 정상적인 사회인이라면 누구라도 주변에 한두 사람 정도는 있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그런 욕심은 내심으로는 자꾸 끌리는데 불안하고 이제 부담스러웠던 관계, 이게 어느 정도 진행, 진행이 되고 있었다면, 어, 이때가 이제 그거를 자연스럽게 끊을 수 있는 그런 구간이, 어떻게 보면 고승이 번뇌를 끊는 것처럼, 와, 이대로는 안 되겠다, 이러다가 이제 뽀장나겠다 싶을 때 결단을 내리고 거리를 두기에, 거리를 두는 어떤 액션을 취하기에 적당한 그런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때는 여러 가지 앞뒤 정황상 내가 액션을 취했다는 거지 그 사람에 대한 마음이 사라지는 거는 불가능하죠. 마음을 완전히 접는 건 이 시점에서는 무슨 짓을 해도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일종의 세상에 대한 선포 같은 거죠. 그 사람에 대해서 나는 더 이상 너랑 가까워질 일은 없을 것이다. 왜냐하면 <laughs> 그렇게 되면 이때부터는 음, 눈에 안 보이는 사회적 손해가 너무 커지기 때문에 뭐 이제 이런 식입니다.
자, 그러나 어쨌든 마음이 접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때 뭐 마음이 편해지기를 기대한다면 그것은 경기도 오산입니다. 그것은 아니에요. 자, 그리고 사 일 후에 아까 말씀드렸던 어, 예, 명왕성이 딱 그 보병궁 영도 영분에 들어가면서 어, 보병궁에 삼 차 진입을 합니다. 삼 차라는 거는 뭐 그 세 번째라는 얘기죠. 음, 그러니까 십일월 십오일부터 이게 이십오일까지 유효한 구조인데 벌써 이게 세 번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명왕성이 삼백육십 도 열두 사인을 다 일주하는데 몇백 년이 걸리기 때문에 우리 세대에서 명왕구, 명왕성이 보병궁에 진입하는 경우는 아마 지금 앞뒤 전후 몇 년 빼고는 없을 거예요. 이후에는 야, 언제야? <laughs> 이거는 뭐 우리 그 손주라고 할 수도 없죠. 우리 후손들이나 겨우 볼 수 있는 일인데, 어쨌든 명왕성은 너무나 공전주기가 길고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계속 비슷한 구간에서 반복을 합니다. 그러니까 왔다 갔다 반복을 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비슷한 구간에서 계속 그 진퇴를 반복하는데 그 구간이 지금 마갈궁이랑 보병궁의 그 경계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세 번째인데, 어쨌든 십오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작동을 하고, 이때는 아무래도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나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뭐 하마스, 헤즈볼라, 그리고 뒤에 숨어있는 이란까지 얘네들의 어떤 전쟁 상황, 그러니까 본격적인 본격적인 무력을 투사하는 그런 상황, 이런 물리적 분쟁이 벌어지는 곳에서 어, 유의미하게 상황이 변경될 수가 있습니다. 소위 말하자면 뭐 개전, 종전, 휴전 뭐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그런 어떤 액션들이 좀 취해질 수가 있고요. 아, 제발 좀 전쟁은 빨리 끝냈으면 좋겠어요. 그죠? 전쟁은 무슨 어떤 경우에도 정당화될 수가 없습니다. 완벽하게 완벽하게 피해자로서 수성하는 입장의 전쟁이 뭐 국가 차원에서는 존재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 어찌됐든 간에 어, 이렇게 집단적인 레벨에서 이제 작동을 하고, 어, 개인적인 레벨에서는 아마 좀 아니지 않나 싶어요. 만약 있다면 natal에서 그 뭐라고 그래야 되죠? 어, 명왕성의 영향을 아주 크게 받는 그런 종류의 사람들이 있는데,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되겠어요? natal 차원에서 확률이 너무 낮거든요.
그래서 그것 빼, 그런 사람들 중에서 profection이, 그러니까 이번 profection이 고정궁인 사람들 있죠. 그런 사람들이면 이때 약간 좀, 음, 개인적인 사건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무력하게 억울한 일을 당하는 그런 식이 될 건데요. 뭐 좋은 게 아니에요. 이게 있, 있, 있기를 기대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어쨌든 이런 일이 개인적으로 발생을 해도 빨리 잊는 게 그냥 이롭다. 그냥 그렇게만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약간 좀 순서가 잘못됐네. <laughs> 이틀 전에, 이틀 전에 수성이 움직이면서, 수성이 움직이면서 십팔 일입니다. 십일월 십팔 일에 수성이, 어, 뱀주인 자리 베타성인 사백이랑 만나요. 뭐 지난 상순에서는 금성이 만났었죠. 자, 십일월 십칠일 오후부터 십팔 일 오후까지 작동을 합니다. 이때는 뭐 개인 능력에만 집중하다가 인간관계에 소홀해져서 생기는 모든 문제들, 어, 그런 유관한 사건들이 발생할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그 요리 실력은 되게 좋은데 되게 무뚝뚝하고 불친절한 그런 성격을 가진 요리사가 있다고 했을 때 그 사람이 그 더러워서 그만둔다라고 원래 있던 그 샵에서 나와서 본인이 개업했을 때 과연 이제 그 식당이 매출이 잘 나올 수가 있을까라는 거죠. 그러니까 식당이라는 게 셰프의 실력만으로 모든 게 결정되지 않잖아요. 식당이라는 거는 뭐 어쨌든 요리 실력이나 맛, 음식의 맛도 중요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자영업이에요. 서비스업입니다. 소매 손님을 받는 그런 업장 특유의 어떤 필요한 미덕들이 있는데, 사빅 같은 경우엔 그런 인간관계나 사회성에 대한 미덕이 자칫 사라질 수가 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너무 소홀히 하다가 어, 발생하는 어떤 손해들, 이런 것들이 보통 이때 드-, 드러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다시 가서, 어, 십일월 이십이일에는 금성이, 어, 그 궁수 자리에, 뭐 사수 자리가 아닙니다. 궁수 자리에 눈키랑 만납니다. 눈키는 되게 똑똑한 별이죠. 자미두수에서 천기성을 상징을 하고요. 어쨌든 이 구조는 이십이일 아침부터 이십삼일 새벽까지 유효합니다. 자, 이게 금성 눈키가 조합이 좋아요. 소위 말하는 척하면 척, 눈치의 대가, 사람의 마음을 얻는 영리한 밀당을 진행하기에 되게 적합한 그런 구조고요. 그래서 어떤 사람하고 더 친해지기 위해서 정말 많은 신경을 쓰고 정성을 들여서 계획을 세우고 자리를 만들고 이런 것들이 다 세팅이라는 거죠. 우연히 되는 게 아닙니다. 노력을 해야 돼.
그래서 그런 계획을 세워서 진행하기에 적합한 구간이에요. 그리고 이때 만약 그런 세심하게 가다듬은 계획을 진행한다면 음, 헛수고로 끝나지 않고 되게 좋은 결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래가 이게 이제 금성 리겔이나 금성 아, 알데바란 정도는 아니지만 금성 눈키 조합도 뭔가 소개팅을 하거나 뭐 선을 봐서 사람을 만나거나 혹은 거기까지는 안 되더라도 나중에 십 년, 이십 년 계속 같이 갈 비즈니스 파트너랑 처음으로 면담을 한다든가 어쨌든 이런 종류의 일을 진행하기에 적합한 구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눈키는 바로 옆에 역시나 <clears throat> 궁수자리에 궁수자리에 무슨 별이었더라? 어쨌든 궁수자리의 중요한 별 중에 하나인 아셀라랑 만납니다. 이십삼 일 오전부터 이십사 일 아침까지 유효하죠. 자, 아셀라는 언제나 그 애정관계나 이성관계에서 상향운, 급이 높은 상대를 의미를 해요. 그래서 평소 어울리던 그룹에 비해서 확실히 약간 좀 레벨이 높은 그런 사람을 만나기에 적합한 기회인데, 그렇다고 그래서 뭐 분에 넘칠 정도까지는 아니라는 거죠. 뭐 재벌집 아들 뭐 이런 건 아니고 충분히 개연성 있는 <laughs> 어쨌든 그런 만남이 벌어질 수가 있고요. 근데 이제 이게 되게 계획대로 되는 게 아니고 약간 눈키랑은 달라요. 우연히 스쳐 지나가는 기회 같은 건데 이 인연을 자기 걸로 만들려면 당연히 이제 미리 준비하고 용기나 결단력 같은 게 있어야 되고요. 그냥 어버버 하다가 지내, 지나가 버리면 평생 다시 안 오죠. 이런 것들은. 왜? 자기 옆에 머물 만한 그런 종류의 사람이나 그룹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수성의 정지, 역행정지. 자, 아무 표시가 없다가 R, 그 retrograde 마크가 생기죠. 자, 정지하면서 역행을 시작한다는 얘기입니다. 수성이 사 개월에 딱 한 번씩. 그래서 십일월 이십이일부터 삼십일까지 유효하고요. 이, 이번 수성 역행정지가 또 한 가지 좀 일반적인 수성 역행정지랑 좀 다른 게 십 분 이내 아주 작은 오차로 어, 뱀주인자리 알파성인 라스 아락의 옆에서 정지를 합니다. 어, 그 얘기는 뭐냐면은 수성이 이 역행정지 때문에 라스 아라게라는 항성이랑 아주 아주 오랜 기간 최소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는 수성 라스아라게 회합이 유효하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근데 라스아라게가 <clears throat> 수성, 토성 속성의 별임에도 불구하고 수성이랑 매우 매우 조합이 안 좋아요. 예, 상성이 별로 안 맞는 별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라스아라게가 수성, 토성 어떤 속성이 약간 좀 과하기 때문에 여기 수성을 더하면 오히려 악, 그 미덕보다 악덕이 더 표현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이게 프로키온이랑 화성이 만나는 거랑 비슷하죠. 그래서 이때 무슨 일이 잘 벌어지냐 하면은 평소라면 약간의 의견 불일치가 있어도 농담처럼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어떤 화제가 갑자기 이제 진지충들의 말싸움 분쟁으로 막 번져버리는 거죠. 그러면서 마음을 상하고 서로. 그러니까 그냥 그냥 패턴은 그냥 비슷해요. 굳이 그 자리에서 꺼낼 필요가 없는 이야기를 하다가 굳이 그 자리에서 그런 논조로 말할 필요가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한번 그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주구장창 그러다가 불화, 사람 간의 감정을 상해서 불화로 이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소위 뭐 요즘 시쳇말로 하다 하자면 그 논리로 압살하려다가 인간적으로는 소외당하는 거죠. 이게 그 큰 의미가 없거든요, 인간관계에서는. 이게 뭐 정치적으로 혹은 법정에서 싸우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라스아라게 같은 뱀주인 자리는 진짜 법적인, 법정에서 싸우는 그런 데에서는 잘 맞아요. 정말 정말 무시할 수 없는 강력한 적이 되죠. 근데 보통 우리 대화, 아는 사람끼리의 대화에서 이렇게 어, 법적인 정합성을 가지고 따져야 되나요? 그것은 아니죠. 자, 어쨌든 라스아라게와 상관없이 어쨌든 수성의 정지, 다섯 행성의 정지이기 때문에 현재 타임로드가 수성인 분들, 특히 그 지금 profection이 변통궁에 있는 분들은 뭐 건강, 직업, 재물, 결혼, 그리고 이사 뭐 이런 거주지, 그러니까 인생의 보편적으로 중요한 사안에서 앞뒤 한 육 개월 사이에 가장 중요한 어떤 개인적으로 중요한 사건을 어, 겪을 확률이 꽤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같은 날, 같은 날 여기에는 표기가 안 되지만, 어, 자, 여기 화성이, 화성의 도대도수가, 화성의 도대도수가 지금 natal 남교점이랑 딱 만나는 그때가 십일월 이십육일이에요. 그래서 전체적인 어떤 오차 범위를 보면 이십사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약 오일까지, 오일 정도 유효한 구조입니다.
이게 안타깝지만 이번 도대화성 남교점 회합은 그렇게 유쾌한 의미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미리부터 되게 계획적으로 잘 짜여진 되게 교묘한 인민재판 같은 게 예, 진행이 되는데 거기에 연루되기가, 연루되기가 되게 쉬운 구간이더라. 그러니까 개인적으로는 친한 사람인데 공적으로, 일적으로는 살짝 그 상대방 입장이 돼요. 그러니까 나쁜 놈을 만들어야 되는 일종의 적처럼 되는 이제 그런 아이러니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인민재판이 괜히 한 얘기가 아닙니다. 어, 뭐 일 년 전까지만 해도 잘 지내고 있던 이웃집 아저씨를 인민의 적으로 반동분자로 몰아야 되는 약간 그 문화대혁명 분위기 같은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되게 선동적이고 감정적인 파시즘, 파시즘의 어떤 소치가 이때 벌어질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잘 예측이 안 돼요. 눈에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거기 당하면서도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어, 어버버 하면서 잘 이해, 그 납득을, 그러니까 인지를 못하고 있다가 일 다 끝난 다음에, 아, 내가 여기에 끼어들었으면 안 되는데 라는 후회를 하게 되는 이제 그런 구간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음, natal natal 구조가 아니고 도대 natal 구조라 가지고 사건의 파급 효과라든가 어떤 유효기간이 그렇게 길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타임 로드가 화성인 분들이랑 저 뭐죠? 어, 활동궁 사, 오, 육 도의 중요한 행성이나 감응점이 출생천궁도에 있는 분들은 살짝 주의하실 필요가 있다. 연루되지 않도록. 자, 크로노사이트 주간 운세 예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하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